안녕하십니까, 나인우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또 철인왕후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즐겁고 재밌게 촬영해서 이게 기억 속에 평생 남을 것 같은데 매 작품이 그렇지만 이번 철인왕후는 또 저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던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결말은 처음에 대본이 나왔을 때 결말이 딱히 정해지진 않았었어요. 그런데 저희 드라마 자체가 막 무거운 그런 느낌의 드라마가 아니다 보니까 해피엔딩으로 가면서 약간 픽션을 가미해서 그렇게 끝내는 것도 좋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말씀 들었던 것처럼 신분의 차이가 있었고, 신분의 차이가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위치에서 나오는, 신분의 위치에서 나오는 호흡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마다 다르겠지만 병인이라는 인물은 아주 올곧은 인물이고 양반에서 최고 으뜸 <laughs> 캐릭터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빛나거나 미치거나 했을 때는 무사였고 되게 말수가 없고 행동으로 보여지는 게 많았다면 이번에는 되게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다 표현을 하면서 또 행동으로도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빛나거나 미치거나를 했을 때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도 많이 되새김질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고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 모든 배우가 그렇듯이 처음 맡아본 배역은 다 처음엔 어색하고 사실 그 작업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 자체도 그랬고 저는 이 친구의 심리를 좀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지 않았나 싶어요. 심리를 파악하면서 생겨지는 뭐 표정 묘사라든가 자세 같은 게 많이 달랐기 때문에 여태 찍었던 작품들을 좀 참고하면서 이번엔 좀 완성도 있게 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좀 더 뭐 전 작품들을 노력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좀 더 많이 비춰지는 역할이다 보니까 되게 공부를 더 추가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보여지는 거에 대한. 네. 사실 초반에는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많았었어요. 한 한 달 정도? 그래서 일주일에 세네 번씩은 가면서 합을 맞췄는데 일단 기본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 빛나거나 할 때 무술을 배웠었지만 이게 시간이 좀 오래 흐르다 보니까 몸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그땐 뭔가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고 뭔가 날렵한 느낌이 제 스스로 들었었다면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아, 왜 형 누나들이 나이가 들면 몸이 무거워지는지 <laughs> 알겠다. 그런 생각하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하는데 좀 많이 다쳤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하나의 성장통이니까 씬이 되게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저는 만족합니다. 일단 저는 낯을 잘 안 가리는 성격이고 신혜선님, 뭐 혜선이 누나 같은 경우는 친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갑자기 다가가니까 혜선이 누나가 처음에는 좀 당황을 했었어요. 근데 제 진심을 알고 받아주면서 되게 오구오구 많이 해주면서 <laughs> 제가 또 동생이다 보니까 그렇게 즐겁게 호흡을 맞추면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정현이 형 같은 경우도 제가 한 좀 됐어요. 제가 안지는. 정현이 형은 저는 기억을 하는데 정현이 형은 저를 처음엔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하면서 제가 먼저 얘기를 꺼냈고, 형 같은 경우가 조금 말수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많이 이렇게 붙었죠. <laughs> 형한테 좀 친해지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리고 형은 남자 선배로서 해줄 수 있는 말들도 많이 해주고, 서로 붙는 씬에서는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주는 편이었어요, 정현이 형이. 그래서 캐릭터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참고를 해서 연기를 했던 씬들도 꽤 많았고, 그리고 형이 되게 몸을 잘 쓰다 보니까 무술하는데도 형한테 좀 많이 의지하고 갔던 부분이 있어요. 선배들 같은 경우는 마주치기 전에는 워낙 강한 인상이 <laughs> 남아 있으셔가지고 전작들을 제가 다 챙겨보는데 워낙 또 베테랑이시고 그러니까 처음엔 좀 무서울 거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만나 뵙고 나니까 전혀 그렇지 않으세요. 두 분 다 너무 <laughs> 귀여우시고 특히 아버지 역할의 김태우 선배 같은 경우는 아들, 아들 이러면서 정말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평소에 제가 밥을 잘 안 먹는데 굶지 말라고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해서 되게 많이 배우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형 누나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외동이다 보니까 형 누나들이 좋은가 봐요. <laughs> 네, 저는 3부에 철종하고 처음 대련하는 씬, 대련이라기보다는 처음으로 맞붙는 씬, 그 씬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씬이 어떻게 보면 되게 제일 힘들었고 실제로는 촬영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 씬이. 그래서 그때 제일 많이 다쳤고, 하지만 방송을 보고 나니까 다친 것도 생각이 안 나고, 왜냐면 씬이 굉장히 멋있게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씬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사실 장르 같은 경우는 느와르 장르를 좀 해보고 싶은 게 제 소원입니다. 굳이 작품으로 꼽자면 뭐 해바라기나 미스터 소크라테스의, 제가 김래원 선배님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기회가 된다면 꼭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진심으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만큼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번엔 더 성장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는 하지 마세요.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지금처럼 앞으로도 쭉 저도 여러분 응원하고 건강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